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이 추석 연휴거든요. 저는 추석 연휴 때 이번에 어딜 가질 않아서 장봉도로 오게 되었는데, 저는 이번에 첫째 날은 그 가막머리 쪽에서 백패킹을 할 예정이고, 둘째 날은 해변에서 약간 오토 캠핑 같은 느낌을 할 예정입니다. 차 가지고 들어오는데 오늘 사람 포함해서 차 한 대랑 해서 이만 삼천 원 했던 것 같아요. 원래는 만 팔천 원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가격이 조금 올랐더라고요. 그러면은 밥 먹으러 얼른 가보겠습니다. 소라 비빔밥. 뒤늦게 나온 칼국수 육수인 것 같은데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외에도 자리가 있어가지고 밖에 앉았어요. 음, 음, 음. 제가 온 여기 옹암식당은 옹암해변 바로 앞에 있는데요. 야영장 바로 뒤에 있는 식당인데 여기 소라 비빔밥이 유명합니다. 이제 한국인은 밥심이야, 밥심. 밥을 먹어야 돼. 또.
오랜만에 배낭을 메고 걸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지금 제가 걷는 길은 산길이고 옆에는 바로 해변이 보입니다. 옆에는. 그리고 지금 가고 있는 박지는 사실 차를 가지고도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오랜만에 백패킹 하러 온 거고 이런 산길을 걷는 거를 좋아해서 그래서 저는 주차를 하고 걸어갑니다. 그늘이라서 굉장히 시원하고요. 지금 굉장히 설렙니다. 아, 다이빙도 하러 가야 되는데 언제 가냐 지금. 여러분, 프리다이빙도 꼭 하세요. 굉장히 좋은 취미입니다. 아, 그냥 차 가지고 오지 그랬나. 아, 힘드네. 힘들어요, 여러분. 아, 힘드네. 날씨가 더우니까 힘듭니다. 지금 가는데 차가 한 세 대 정도 지나갔거든요. 만일에 가시던 분들이 차에 타세요 했었으면은 전 아마 탔을 겁니다. <laughs> 차가 세 대가 갔다는 거는 이미 다른 분들이 박지를 많이 갔다는 뜻이죠. 전세는 틀렸습니다. 명절 때는 집에서 쉬어야겠어요, 이제. 와, 이거 보세요. 시야가 트이기 시작했습니다. 와, 이제 그늘이 없어졌어요. 너무 더워. 얼른 가보겠습니다. 도착해 갑니다. 드디어. 와, 이거 너무 좋다. 무의도랑은 또 다른 느낌이네, 뭔가. 궁금하죠? 궁금하지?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저쪽에서 이렇게 내려왔고, 저길 따라 이렇게 내려가면은 저기 길 이렇게 쭉 있는데 저 라인들이 차박을 많이 하는 장소예요. 다른 분들이 와서 첫 번째 포인트로 가려고 했는데 다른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눈 마주쳐가지고 민망해가지고 다시 나왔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바다 봐, 바다. 와. 저는 박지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딱 여기 보이는 view로 뭐 바다도 살짝 보이긴 하는데 일단 텐트부터 호다닥. 오늘 텐트는 MSR의 허바허바 NX 모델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오늘 가려고 했던 장소 밑에 자리인데 그래도 굉장히 만족합니다. 아, 아 선풍기 안 갖고 올까 안 가져올라다가 갖고 왔는데 아 가져오기 잘했다. 아, 이럴 때가 아니야. 시원한 맥주를 마시기 위해 테이블부터. 저는 내일 술을 좀 먹을 것 같아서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제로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아, 와, 될 것 같아. 코딱지 막 보네. 바베큐 오징어 맛있다. 진짜 오늘 캠핑이 마지막일 것 같아. 여름 캠핑 마지막. 저는 조금만 쉬다가 오겠습니다. 아직도 너무 힘들어요. 조금만 쉬어야겠어. 아유, 아유. 아, 저는 낮잠 좀 자고 이제 슬슬 저녁을 먹어야죠. 해가 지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장봉도에서 일몰이 안 보이더라고요. 제가 있는 박지는. 근데 지금 굉장히 하늘이 되게 이뻐요. 붉게 물들었습니다, 지금. 여기다 붙여주면은 스마일. 이제 후딱 저녁 먹고 후딱 자고 내일 일찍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면을 먼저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다가 동치미 육수를 부어줍니다. 냉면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무쌈, 그리고 고구마순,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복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계란, 그리고 마지막으로 족발. 에이씨. 이렇게 오늘 저녁 밥상 완성입니다. 그럼 어제 한번 국물부터. 이건 술이 빠질 수가 없어. 오늘 술 안 먹는다 해놓고 술을 가져오긴 했어요. 혹시 몰라서. 아, 이건 먹어야 돼. 무쌈이랑 <clears throat> 고구마순 얹어서 전복 이렇게 해서 한 젓가락. 음. 현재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음, 너무 맛있는데? 이게 편의점에서 파는 족발인데 작게 나왔어요. 되게 일 인분 양으로 삼천팔백 원이더라고요.
음, 맛있네. 비화식도 충분히 맛있는 음식을 많이 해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요즘에는 비화식이 편해가지고 진짜 비화식으로만 먹고 있거든요. 빨리 겨울이 왔으면 좋겠어. 저는 겨울에 백패킹 다니는 걸 더 좋아해가지고 빨리 겨울이 왔으면 좋겠어요. 겨울에 설산 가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올 겨울도 기대가 큽니다. 저는 저녁 다 먹고 근처에 그냥 여기 박지 근처에 조용히 산책 한번 갔다가 바다 한번 쓱 보고 이제 슬슬 자려고 합니다. 저녁도 맛있게 먹었고 이제 내일은 해변으로 갑니다. 해변으로. 오늘은 구름이 너무 많아서 별이 안 보여요. 오늘 달도 거의 보름달이어가지고 월광이 엄청나요. 저는 이제 이만 자러 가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만날게요. 안녕. 어, 얼굴이 좀 부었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어제 일몰을 못 봐서 일출이라도 보려고 오늘 일찍 일어났습니다. 지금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출 보다가 모기한테 다 뜯기게 생겼네. 어우, 너무 가렵네. 어, 개가 있어, 개. 개. 개 안녕? 개 안녕? 어디 가니? 어디 가니? 마지막으로 철수하기 전에 약간 출출해가지고 어제 챙겨온 과일 좀 먹고 바로 철수하려고 합니다. 자두만 먹고 바로 복귀해야지. 맛있습니다. 날씨가 한 시월은 돼야 풀릴 것 같아요. 어, 구월도 너무 더워요.
제가 사용한 자리는 깨끗하게 정리하고 갑니다. 여기 장봉도에 생각보다 쓰레기가 많아요. 클린 캠핑 합시다. 엘엔티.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 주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